너무 좋은 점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라고 부른 거 아니에요?
내 차보다 훨씬 좋아요.
어, 벌써 괜찮아.
아니야.
좀 볼보 가서 타주세요.
나 좀 내려줘. 일단 삐딱하게 보고 시작하면 십팔 점 구야. 아, 욕은 아닙니다.
변속할 때 멍멍 그래요?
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정입니다. 이번 시승차는 엑스엠쓰리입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부산 시승을 하면서 영상을 통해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 XM3 하이브리드가 연비가 그렇게 대단하다고들 하더라고요. 실제로 얼마나 더 대단한지 알아보기 위해서 시승을 시작했습니다. 이 차의 공인 연비는 십칠 킬로미터 퍼 리터 정도 되는 수준인데요. 그리고 또 르노코리아에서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하의 도심 구간의 칠십오 퍼센트를 전기 모드로 주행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실제로 운전하면서 그 칠십오 퍼센트를 얘가 진짜로 전기 모드로 달리는지를 계속 측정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차를 삼 일 동안 실제 도심 구간에서 어떤 연비를 보여주는지 직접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차를 받은 오늘 남은 주행거리가 팔백삼십 킬로미터인데요. 이렇게 해서 삼 일 동안 막히는 길을 다니면서 기록한 연비와 주행거리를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사실 이 차를 혼자 타면 좀 심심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종종 이렇게 게스트분들을 계속 태워가면서 이 엑스엠쓰리에 대한 이야기도 나눠볼 건데요. 일단 첫 번째 게스트를 모시러 갑니다.
뒷자리에 앉으면 안 돼?
뒷좌석 앉으셔도 상관없는데.
카메라 다 달려있구나. 그죠?
아. 오,
얘 나 어떻게 나오는 거야? 무슨 얘기하지 나? 나 이 차에 대한 정보 아무것도 없- 없는데? 난 항상 단기 기억으로 찍어. 차에서 내리자마자 까먹어. 여러분, 재밌고 유익한 정보는 환카 가시면 있어요.
첫 번째 게스트는 환카의 이강한 기자입니다. 이웃집 좀 섭외 좀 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거 타보셨잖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만족스러웠어요.
아, 네.
걱정했던 게 뭐냐면 되게 복잡한 기술이 쓰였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에프원 도그 클러치.
어, 맞아요. 그니까요. 그 왜 dog clutch인 줄 알아요?
그 개 이빨처럼 생겼다면서요. 소리도 약간
변속할 때 멍멍 그래요?
이 뭔 개소리야!
아무튼 되게 복잡한 기술이 쓰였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자동차 회사들이 어떤 신차를 내놓을 때 아, 신기술이랍시고 되게 뭔가 처음 만든 데다가 복잡해.
네. 음.
그러면 아, 좋은 줄은 알겠는데 막상 탔을 때 야, 이거 좀 그런데 싶을 때가 왕왕 있어요. 뭔가 좀 이질감도 있고 약간 기술이 덜 숙성된 느낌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얘도 좀 걱정이 됐었단 말이죠.
음.
근데 그게 없어서 만족스러웠어요. 기술적인 사전 정보 없이 그냥 타면 그냥 자동 변속기 차인데?
네.
뭐 그냥 하이브리드네 뭐 이런 느낌으로.
아, 그쵸. 맞아요. 그렇긴 해요.
음.
그리고 그 예전에 XM3 내연기관 타면은 울컥거림이 잦았는데 그런 게 전혀 없더라고요.
맞아요. 난 그 점이 또 만족스러웠어.
음.
이질감이 없어서 다행이었고, 예전의 단점이 지워져서 더 만족감이 올라갔고.
너무 좋은 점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라고 부른 거 아니에요? 알았어요. 그럼 본격적으로 까? 엔진이 지금 꺼졌다 켜졌다 계속 반복하잖아요.
네.
근데 이걸 그 엔진음을 잘 막아서 운전하다 보면 언제 엔진이 깨어났는지 잘 몰라.
오, 사실 좀 알긴 알아요. <laughs> 저는 이 발끝에 페달에 진동이 오더라고.
아, 시동 걸릴 때? 아, 감각이 민감하시네.
어, 좀 예민해가지고요.
아무튼 전 그 소리면에 있어서 그 엔진이 치고 빠질 때 잘 모르게끔 방음 처리를 했다는 점이 마음에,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연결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치.
그게 되게 부드러워서 웬만한 하이브리드 중에서도 그 상급에 속하는 느낌이에요.
음.
어. 근데 아까 전에 제가 출발할 때 남은 주행거리가 팔백이십 킬로미터였거든요.
팔백삼십?
네.
가솔린 차인데 팔백삼십일 가? 연료 탱크가 그리 크지도 않을 텐데.
오십 리터 정도 되나? 오십 리터인데 팔백삼십이고 지금 제가 안암에서 성수를 왔다 갔다 하는 와중에 주행거리가 줄기보다 오히려 조금 늘었어요.
보통 서울 시내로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하루에 한 주행거리가 이십, 삼십 킬로미터 정도? 그 정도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기름 한 번 넣고 한 팔백 중반을 달릴 수 있다 치면, 와, 기름 언제 넣는지 까먹겠다.
진짜. 외부 요인 다 빼고 수치로만 계산하면 음.
주말에 차 안 쓰고 그러면 한 달 타는 거예요.
그니까.
게다가 지금은 좀 따뜻한 겨울 날씨여서 우리가 에어컨 히터를 아무것도 안 켰잖아요.
네.
근데 이제 날씨 추워지고 그러면 히터도 켤 테고, 여름의 경우에는 에어컨을 켤 테고, 그러면 요거보다는 기름 더 먹겠죠.
음. 음. 그러면 이거 탈 때 이 점은 좀 아쉬웠다 하는 부분은 있었어요?
아, 그래서 고속도로를 가면 아무리 하이브리드라고 하더라도 모터의 역할보다는 엔진의 역할이 더 도드라지는 구간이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고속도로 제한속도 뭐쯤부터 시작해서 그때는 살짝 조금 속도계가 더디 올라가더라고요.
음, 성격은 명확하네요. 이 차가.
그쵸. 지금 왜 시동 걸어 후진하는데? 아, 충전하느라고. 여러분, 이게 직병렬 혼합식 하이브리드의 장점이에요. 차 움직이고 있는데 충전하잖아요.
끝났어요. 그만 말하세요. <laughs> 제가 지금 안암에서 선유도 있는 쪽까지 퇴근 시간에 이용을 해보는데 효율은 굉장히 좋네요. 아까 출발할 때 뭐 팔백이십, 팔백십 킬로미터까지 이제 남은 주행거리가 나왔었는데 극심한 정체를 겪고 나서 <laughs> 주행거리가 팔백사십으로 늘었어요. 정체를 겪어서 좋다 그래야 되나. 거기다가 제가 중간에 브레이크 페달, 가속 페달 번갈아 밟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B모드를 두고 달렸거든요. 그랬더니 이 효율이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여보세요?
너 방금 뭐 골목으로 잘못 들어가지 않았어?
<laughs> 봤네.
너 거기 있어. 그러면 아니 다시 나올 수 있어?
지금 나가고 있는데. 아, 지금 나가고 있는데?
너 아까 전에 그 회색 차인가 뭐 그레이 색깔 맞지?
아니, 파랑색인데?
출발해. 나 방송물 먹었어. 홈쇼핑 라이브 방송 찍었거든.
<laughs> 경력이 있으니까 좀 잘하겠네.
어.
내가 신기한 거 알려줄까?
음.
출발할 때 남은 주행거리가 팔백이십이었거든?
음.
지금 팔백오십이야.
그러면 도심에서는 타면 탈수록 늘어나는 거야?
<laughs> 지금까지 내가 타본 바로는 그래.
아, 진짜야? 서울 전용 자동차구만. 기름 안 넣고 다니겠네. 근데 그게 가능해? 말이 안 되잖아. 웹툰 유명한 게 있어. 어떤 사람이 무한동력 장치를 개발하려고 노력하는 거거든.
<laughs> 저번에 전기차 탈 때도 이 얘기한 거 알아?
그래, 근데 그 웹툰 되게 유명한 건데 이름이 갑자기 기억 안 나고. 근데 못 만들걸, 그 사람이? 그 무한동력이 없지, 그래, 사실. 그 아무래도 운전자 만지는 거는 기어랑 핸들이거든?
음.
느낌이 착 감기네. 어, 근데 이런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 이 촉감, 그 그립감.
음. 맞아.
이거는 그냥 그 질감이 느껴지지 않는 거네.
그냥 모양만.
음.
그래 보이게.
차체가 좀 낮은 것 같아, 다른 에스유브이에 비해서. 왜건 느낌이야, 왜건 느낌. 그 높이감이. 근데 뭐 차체가 낮으면 낮을수록 저기 안정감은 더 있는 것 같더라고. 근데 뭐 저기 시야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뭐 주행 안정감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음.
나 높은 게 좋아. 나는 저기 그래서 한 번씩 오 톤 트럭 타고 싶어. 승차감은 좋은 것 같아. 소음이 없어.
어.
내 차보다 훨씬 조용해. 주행 느낌은 좋다. 어, 이 알람 소리는 좀 경박한 것 같아.
음.
어, 나는 몰라. 아니.
아니, 그리고 얘가 되게 예민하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기름을 땅바닥에 버리고 있습니까? 이제 르노 엑스엠쓰리 하이브리드로 당신의 기름값을 아껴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둘이 탄다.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오늘은 외근이 있어가지고 같이 강명길 기자와 함께 가는 길에 또 찍어보려고 켰어요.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다정 기자랑 마지막으로 탄, 탄 차가 엑스엠쓰리였던 것 같거든요. 작년 강릉에서 마지막으로 탄 차가 엑스엠쓰리였어요.
아! 엠지세대의 마음을 정확하게 읽는데 완벽하게 실패하셨습니다. <laughs> 저희 강명길 기자가
그때 제가 엑스엠쓰리를 처음 타보고 하이브리드 모델이 나온다고 해서 되게 기대를 많이 했었거든요.
어.
이게 딱 갈 때 우웅 하는 소리 있잖아요.
<laughs>
출발할 때 우웅 하는 소리와 멈췄을 때 되게 조용한 그게 되게 전기차 같네요.
맞아. 실제로 전기를 엄청 많이 쓰더라고.
주변에서 슬슬 첫 차를 물어보는 사람들이 생겨요.
아,
근데 제가 솔직히 말해서 그 전에는 엑스엠쓰리를 그렇게 자신 있게 추천하진 못했거든요. <laughs> 덜컹거린다라는 느낌도 있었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이 가격이면 조금 더 못해서 이거 약간 이런 게 있었는데 이번에 하이브리드가 나오는데 거의 전기차 느낌과 비슷한 하이브리드다라고 해서 실제로 주변에 XM3 하이브리드도 한번 생각을 해봐라 이런 게 나온다더라 했는데 이제 가격을 보고 <laughs> 그 말이 쏙 들어갔어요.
아, 다른 거. 어, 맞아. 어. 가격이 조금 비싸죠.
<laughs>
이게 하이브리드가 들어가면서 가격대가 조금 세졌지. 그래서 첫 차로 고려하기에는 살짝 부담스러운 가격이 있어요.
맞아요.
아이, 오늘 큰 물고기 하나 낚았네.
오, 벌써 괜찮아.
어, 괜찮아. 이거는 근데 벌써 괜찮은 게 아니라 이 구간이 되게 괜찮아.
어. 아, 인사 먼저. 안녕하십니까. <laughs> 제가 누군지 모르겠, 모르시겠지만은 정영철이라고 합니다.
어떡,
예전에 제가 잠깐 오토캐스트에서 일을 했었던 적도 있고 지금은 자동차 관련된 좀 다른 일을 하고 있는데 어쩌다가 지금 행사장에서 갑자기 볼모로 잡혀서 이렇게 타게 됐는데 저 사실 이 차 좀 궁금했어요.
어.
그냥 기본 모델, 응, 그거는 시승했는데 요거는 일단 벌써 시작부터 느낌이 좀 부드럽고 아직 제가 막 고속으로 달려보지는 못했지만은
맞아, 맞아. 근데 저기 남은 주행거리가 팔백삼십이잖아.
어.
어제 아침에 내가 집에서 나올 때가 팔백삼십이었거든?
음. 일을 안 하네 보니까 일을 많이 하면은 줄었겠지. 일을 안 하, 일을 하세요, 일을.
아니야!
어. 그러면은 혹시 보조금 같은 것도 보조금이 안 들어가지.
하이브리드는 근데 보조금이 없고 그냥 친환경 차라서 조금씩 있는 세제 혜택.
아, 혜택. 아.
어,
어, 근데 나는 지금 아까 올 때 이제 밖에서 디자인도 좀 봤는데 디자인 되게 예쁘고 보니까 범퍼가 바뀌었더라고.
특이하고.
범퍼 디자인도 조금 더 스포티하고 심플해지고 그다음에 색깔도 원래 내가 예전에 봤을 때는 무채색 계열 색깔밖에 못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게 조금 아쉬웠는데 얘는 막 색깔도 너무 예쁘고.
어, 맞아, 맞아. 음. 어, 이거 하이브리드 전용 색깔로 나와서 이거랑 당근 색깔 하나 있거든.
아,
웨이브 블루 무슨 electric orange, 전기 맞은 오렌지, 파도 타는 파랑색 뭐 이런 거지.
오, 괜찮은데? 느낌이 좋은데?
어,
승차감도 좋고 나가는 것도 좀 덜 답답한 느낌이.
어, 어, 맞아.
예전에 나 울컥거림이 되게 거슬렸는데 이거는 솔직히 되게 가지고 싶은, 도심에서 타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
없어요.
내가 요새 데일리로 타고 다닐 차에 좀 관심이 많거든.
아, 음.
걱정 없고. 왜냐면 데일리 타는 거는 나는 내가 하도 맨날 수동차에 오, 어, 오래된 차에 맨날 이런 것만 타니까 이런 좀 차가 필요했어.
근데 그걸 데리러 탈 순 없잖아.
통풍 시트 있나요?
네.
통풍이 있어?
어, 여기.
이거다. 이, 이게 나라다.
지금 많이 더우시구나.
근데 아까 그 문 닫고 그럴 때 옛날에 내가 느꼈던 속 비어있는 소리, 그 약간 거슬리는, 아직 여전해 그거는.
음. 어.
어, 탕 그런 소리 나고.
탕! 이렇게 돼. 근데 아까 도장이 되게 잘 돼 있다며.
어, 도장 퀄, 퀄리티가 좋았어. 내가 완전 햇빛 아래에서 본 건 아니지만 내 느낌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 전기 모터로만 하는 주행을 되게 적극적으로 쓰는 느낌이 좀 있어.
응. 어, 맞아.
내가 요새 또 운전하면서 이런 도로만 다니니까 내가 차를 살 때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항상 하거든.
응, 응.
너무 <laughs> 옛날 차만 타니까 좀 이제 어, 어, 나의 생활을 좀 쾌적하게 만들어줄 차를 자꾸 보게 되는데 다 있어.
첨단 기술이 좀, 어,
일단 내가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 거, 통풍 시트, 열선은 사실 이제 거의 있으니까.
응,
그 다음에 adaptive cruise control, 그 다음에 카플레이.
응,
나 사실 요 세 개가 내가 생각하는 이것만 있으면 끝난다 라는 그런 거고.
응, 응.
이 정도면 됐나? <laughs> 편집할 때
자, 이제 내려. <laughs> 여기서 걸어가.
저기 저기 세워주고.
안녕하세요. 전 오토캐스트 김성관 기자입니다. 이 첫 번째 버전이고요. 두 번째 버전. 예, 안녕하세요. 지난해 팔월 일일부터 올해 삼월 사일까지 근무했던 김성관 기자입니다. 세 번째 버전. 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유튜브에서 볼트 이브이와 함께 사라진 김성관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인사 준비를 철저하게 하고 오셨네.
아, 또 준비해야죠. 간만에 또 영상 출연이니까. 어제 잘 지내셨어요?
아무튼 그래서, 어, 그럼요.
어떻게?
잘 지냈죠.
예.
선배가 없으니까 귀에서 피가 안 나요.
예. 아, 그래요? 아, 한번 또 오늘 한번 피해 한번 흘려보셔야 되는데, 제가 오늘 할 일이 좀 많아서 <laughs> 오늘 빨리 끝내겠습니다.
아, 네.
예, 예, 예.
아, 제가 오늘 이렇게 바쁜 분을 모시고 엑스엠쓰리 하이브리드를 또 시승하려고.
아, 근데 제가 이 차 진짜 궁금했어요. 왜냐면 저 엑스엠쓰리가 처음 나올 때부터 저한테는 되게 약간 관심이 많은 차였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는 약간 럭셔리 브랜드, 약간 프리미엄 브랜드한테 집중되어 있던 그 쿠페형 에스유브이를 대중 브랜드로서 내놓는다는 것 자체가 그게 큰 도전이잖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저는 쿠페형 에스유브이가 진짜 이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쿠페형 에스유브이를 사려면 꽤 많은 돈을 주고 사야 돼요, 원래는.
어, 맞아요.
음.
지금 엑스포나 엑스투 같은 것도 생각해보면 거의 뭐 이 정도 가격대 이건 혜자라, 혜자 상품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음. 지금도 없지, 사실. 맞아요.
이십, 삼십 대 여성들에 대한 관심이 촉발시킨 게 저는 엑스엠쓰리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결국에는 보기 좋아야 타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예. 요즘은 자동차가 단순히 이제 이동수단에 지나지 않고 뭔가 아이템적인, 패션 아이템적인 것도 저는 강하기 때문에 차는 이뻐야죠.
음. 맞아요. 자기 표현의 수단.
예, 차는 이뻐야죠.
에스엠식스도 그렇고 이 르노 차량 자체가 좀 이 곡선이나 이 선 있잖아요.
예.
이런 것들이 좀 강인한 느낌보다는 우아한 느낌이 더 많아서 여성분들이 조금 더 좋아하는 스타일의 디자인인 것 같아요.
음. 음, 막 눈에도 편하고 이게 질리지 않는 디자인.
맞아요.
이게 저는 궁극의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게 있어요.
질리지 않아서 안 바꾸나? <laughs> 그러면 확실히 달라진 점이 뭔지.
처음에 느낀 한 가지만 딱 고르라면은 전 승차감이에요.
네.
엑스엠쓰리가 디자인도 좋고 다 좋았지만 한 가지 조금 마음이 걸리던 게 약간 승차감이었어요.
네.
약간은 낭창거리는 느낌이 좀 있었다고 좀 어, 예, 좀 가벼운 느낌이 있었어요.
음, 맞아요. 좀 가벼운 느낌이 있었지. 네.
근데 지금 확실히 지금 거는 배터리가 들어가면서 확실히 그 무게중심도 낮아진 느낌이고 아래에서 하체가 단단하게 붙잡고 있는 느낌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조금 빠르게 달려도 이, 이전과는 조금 안정적인 느낌이 더 강하다는 거지.
음. 어, 맞아요. 좀 묵직해졌어요.
음. 음.
승차감이. 좀 부드러워지고.
음. 그러면 도심에서 시작하면 연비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연비는 어때요? 어, 어.
연비가 지금 십팔 점 구고, 네.
그러니까 다정 기자가 원래 운전을 되게 깔끔하게 하는 스타일은 아니니까 <laughs> 막 브레이크 밟고 이러니까.
깔끔하게 하는데요? 아니에요. 이렇게 깔끔하게 하는 사람이 있어.
어우, 저 아까 뭐,
그리고 얘는 오히려 브레이크 밟을수록 <laughs> 좋아요.
아, 그래. 아, 회생제동을 뭐 활용하니까.
회수해주니까. 네.
아, 그래서 아까, 그래서 오른가 보다.
<laughs> 제가 운전 얼마나 부드럽게 하는데.
아, 아, 아. 캬, 기가 막히네.
아, 이렇게 하는데 뭐 운전을 못한다고.
아, 기가, 아, 잘하시네. 어, 나는 한 번 뺐어. <laughs> 나는 한 번 뺐어. 아리야, 나 좀 내려줘.
그럼 볼보 가서 찾으세요.
<laughs> 근데 보니까 이거 회생제동의 느낌이 막 세거나 그러진 않네.
네. B모드로 가면 살짝 세지긴 하거든요.
아, B모드로. 어, 예.
근데 이 B모드도 사실 이 정도 속도에서는 사실 세게 느껴지긴 하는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막히는 도심 다닐 때 B모드로 가면 사실 엄청 이질적으로 세다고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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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거는 보니까 뭐 에너지 효율도 되게 중요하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승차감에 최우선을 맞춘 세팅이 아닌가 싶어요.
음.
음.
근데 또 효율도 진짜 좋죠.
그러니까 아니 지금 십팔 점 구야.
르노 차가 약간 태생적으로 다 연비가 옛날에 디젤 시절 있죠.
음. 네, 그렇죠.
그때도 공인연비보다 실연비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많이 나와가지고 왜?
큐엠쓰리.
그거 막 이십삼 차 이랬었잖아요.
큐엠쓰리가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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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지금도 기억해. 내가 아직도 그 기사를 내가 잊지 못하는데 호미곶을 찍고 오는 거였어. 근데 그게 총 팔백 킬로미터였단 말이에요.
<laughs> 네.
삼십 킬로미터 남았어.
어, 그 탱크가 큰 것도 아닐 텐데
예. 예, 아니에요. 좋네요. 자, 네, 앞으로 좀 이렇게 많이 와주세요. 부담 없이 이렇게 차 타면서,
이렇게 시승차 한 번씩 경험해보고.
어, 다음부터, 어, 되게 알찬 시간을 보냈네요.
아, 오랜만에 귀에서 피났네.
아, 저 오랜만에 말해서 이제 기분 좋아졌어요. 네. 예, 그럼 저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예, 오늘 고생 많이 하셨어요. 다음에 또 놀러 오시면.
계속 건강하세요. 화이팅!
예, 안녕히 계세요.
갑시다, 갑시다. 내 소개부터 해야 되나?
네. 비판의 아이콘.
일단 삐딱하게 보고 시작하는.
아, <laughs> 네. 아니 근데 이런 사람도 필요해요. 왜냐면 지금까지 너무 좋은 말들만 해가지고 삐딱한 시선이 좀 필요하긴 합니다.
아, 비판을 위한 비판이란 소리를 들을 수도 있는데, 어, 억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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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지로 까는 사람이고, 오토캐스트의 막내 기자 신승영입니다.
저희가 입사순이어가지고
예, 오토그래프에서 배신자로 이제 낙인 찍힌. 아, 남들은 아닌데 나만 왜 배신자라고 하는 거야.
그만큼 모터그래프에서 핵심 역할을 하고 계셨나 봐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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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앞서 탔던 사람들이 워낙 다 좋은 평가만 내렸다고 해서 조금 단점을 좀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
네.
뭐 주행상에서 연비라든가 승차감이라든가 이런 거는 워낙 다 좋기 때문에 좀 아쉬운 점들이 있는지 어, 찾아보고, 나 같은 사람이 있어야 좀 밸런스가 맞지 않나.
<laughs> 그렇긴 해요.
예.
XM3 하이브리드는 처음 타보시죠?
네, 완전 처음.
음.
사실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어, 크게 기존과 다른 점이 눈에 띄게, 물론 그런 분들은 알아요.
음.
뭐 저, 저희처럼 기사를 써야 되는 분들 혹은 이제 오너분들은 차이를 아는데, 나머지 일반 분들이 봤을 때 이 차 디자인만 보고 디자인으로는 크게 구분을 못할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호불호가 좀 나뉘더라고요.
맞아.
차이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아, 하이브리드로 바뀌면서 이 하이브리드를 나타내는 디자인이 보이냐 안 보이냐로요?
예, 왜냐하면 좀 티를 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뭐 공기역학적인 측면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색깔 말고 오리지널 그 특별한 컬러 말고 좀 티를 냈으면 좋겠다라는 분들도 계시고, 반대로 아, 내연기관 모델이랑 큰 차이가 없어서 뭐 슴슴하게 그냥 그런 것들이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예, 근데 뭐 주변에서 그 실제 오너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실지 좀 궁금하긴 해요.
음, 그쵸. 음, 뭐 그게 그렇게 중요하냐 이런.
저는. 저는 또 뭐 또 하나 불만을 좀 꼽자면, 일단 이거는 너무 늦게 나왔어요.
네. 하이브리드가 이제?
어, 어, 약간 그런 느낌.
약간 이런 감이 있죠.
예, 그런 느낌.
음,
최소한 그 니로가 나왔을 때 그 타이밍에 나오긴 했어야 돼요.
음,
그 정도 타이밍을.
왜 늦게 나왔을까요?
일단 뭐 수출 물량이 부족해가지고 수출 물량에 올인한 점도 있고, 유럽에서 워낙 많이 잘 팔리고 부산 공장에서 생산해서 수출을 하는 물량 자체가 그렇게 뭐 없었던 것도 있고, 그 사이에 반도체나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원자재 이런 수급 문제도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현대기아랑 마인드가 비슷해. 일단 여기는 우리 안방이니까 나중에 내도 팔리겠지.
음, 아, 그쵸.
전혀 그렇지 않아요. 르노분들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현대기아보다 좀 더 빨리 내놨으면 어땠을까? 아니면 처음부터 유럽이랑 같이 이제 출시했으면 어땠을까?
음,
라는 게 조금 아쉬운 점.
상대적으로 약간 그 전기차의 성향을 조금 더 많이 띠는 것 같아요. 처음에 제원상만 봤을 때 사실 좀 걱정했거든요. 왜냐하면 경쟁 모델이라 할 수 있는 니로나 혹은 뭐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생각보다 연비가 그렇게 엄청 월등하게 압도적이지 않다.
음, 음, 그냥, 그냥 하이브리드 타면은 나오는 연비?
음. 음. 근데 실 연비, 실제로 했을 때 연비가 꽤 잘 나와서 처음 내놓은 하이브리드 모델 치고는 조금 우려가 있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좀 완성도나 연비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좋아서 가속감이 괜찮다.
음, 맞아요. 아, 네. 음, 괜찮다. 음,
고속 구간에서 가속력이 생각보다 괜찮은 편.
괜찮죠. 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괜찮다 표현하면 안 돼. 어, 그냥, 그냥 입 다물, 입 다물고 있어야지.
괜찮아도 돼요.
나 열한 시 미팅 있었네.
에?
회사로 갈 수 있나? 우리 회사로 다시 돌아갈 수 있나?
네.
어, 회사로 돌아가자. <laughs>
아, 뭐야?
제가 요 텀블러 요즘, 요즘 환경, 친환경 텀블러 하는데 두 번째 텀블러를 넣으니까 여기 걸려요.
네. 이거 뒤로 앞, 뒤로 뺄 수 있잖아요. 아, 이게 최대한 뺀 거구나.
아, 최대한 뺐는데 걸려요. 큰, 지금 작은 텀블러인데 여기 끝에 딱 걸리거든요.
이거 모르셨어요? 원래 프랑스 차들이 이런 컵홀더에 되게 박한 거.
알지만, 알지만 아까 트렁크를 좀 봤는데 확실히, 예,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 요 배터리 때문인지 약간 공간적으로 조금 조금씩 줄어들었더라고요.
아, 살짝? 네. 음, 맞아요. 실제 그 수치를 봐도 줄어들었어요. 쿨하게 갑자기 리뷰하다가 미팅 있다고 가버리는 <laughs> 이런.
급하게. 전 여기까지.
안녕히 가세요.
아디오스.
이렇게 이틀 반 정도를 이 XM3 하이브리드와 함께 해왔습니다. 특히 이 막히는 도심 구간 위주로 다니면서 이 차의 효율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살펴봤는데요. 처음 이 차를 받았을 때 이천오백오십오 킬로미터 정도 됐었는데 지금 이천칠백삼십육 킬로미터까지 달렸고요. 남은 주행거리가 칠백구십 킬로미터. 이게 처음에는 받았을 때 팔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됐는데 웬만해선 이게 줄지 않으니까 혹시 고장난 게 아닌가 싶었는데 이게 확실히 연료 게이지가 꽉 찼을 때는 잘 줄질 않아요. 이 남은 주행거리가. 그러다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제가 이틀 반 동안 주행을 하면서 여러 명의 사람을 옆자리에 태웠잖아요. 옆자리에 동승한 분들의 공통적인 의견은 부드러운 주행 질감, 조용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편안하게 느껴졌고 승차감도 꽤 좋다 라는 의견이 대부분이었어요. 물론 이제 주행하면서 조금씩 아쉬운 부분들이 보이긴 했어요. 이 모터로 가다가 엔진이 개입되는 시점들이 있잖아요. 근데 보통 그런 부분들은 하이브리드는 다 티가 나요.
그런 하이브리드들 중에서 꽤 이 연결감이 되게 부드러운 축에 속하는 하이브리드였는데 아무래도 이 바깥 소음 차단이 조금 안 되는 느낌? 바닥이나 이 외부 소음이 살짝씩 좀 다른 차에 비해서 좀 큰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지만 이 막히는 출퇴근 거리에 차를 주로 이용한다거나 서울 도심에서 주로 차를 탄다거나 하시는 분들에게는 효율만 따졌을 때는 정말 이 차만한 차가 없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저는 이렇게 XM3 도심 구간만 주행하기, <laughs> 막히는 길 골라서 다니는 시승을 여기서 마치겠고요. 어, 다음에는 또 다른 시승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